간헐적 단식하며 아침 굶기? 그거 오히려 살찔 수도 있다고요. 여러분, 다이어트 하려고 아침 굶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한 끼만 먹고 버텨야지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아침을 굶었는데 체중이 줄기는커녕 더 늘어난 적은 없으셨나요? 사실 간헐적 단식을 이유로 아침을 거르는 사람들이 많지만 전문가들은 이것이 다이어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재미있고 실험적인 이야기로 풀어보면서 여러분의 아침 습관을 완전히 바꿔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1. 아침 굶으면 다이어트가 아니라 살이 찐다고? 이게 정말일까요? 영국의 에밀리 리밍 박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아침을 굶으면 살이 빠질 거라는 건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아침을 거르면 우리 몸이 에너지가 부족하다 고 SOS를 보내면서 기초대사량을 확 낮춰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침을 안 먹으면 배고픔이 점심때 폭발하고 저녁엔 내일은 또 굶어야 하니까 오늘 더 먹어야 해 하고 과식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다이어트가 아니라 살이 더 찌는 악순환이 이어지는 거예요. 이 아침을 굶으면 우리 몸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 여러분의 몸을 공장으로 비유해 볼게요. 공장이 가동되려면 연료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아침을 안 먹으면 공장이 멈출 위기에 처합니다. 리밍 박사님은 아침을 굶으면 섬유질, 비타민, 필수 미네랄 섭취가 부족해지고 우울감과 스트레스도 높아진다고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오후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점심이나 저녁에 고칼로리 음식을 찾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혹시 여러분도 아침 안 먹었더니 오후에 과자랑 초콜릿이 자꾸 땡겨요 같은 경험 있지 않으셨나요? 바로 이겁니다. 우리 몸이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려고 달달한 거 좀 줘 하고 외치는 신호인 거죠. 3. 흥미로운 실험 이야기. 아침을 먹은 그룹 vs 안 먹은 그룹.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실험 이야기가 있어요. 영국 플리머스대 연구팀이 BMI 체질량 지수 25 이상의 성인 남녀 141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쪽은 아침을 포함해 규칙적으로 식사한 그룹, 다른 한쪽은 아침을 거르고 간헐적 단식을 한 그룹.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아침을 챙겨 먹은 그룹은 6개월 후 몸무게가 평균 4kg, 허리둘레는 7cm나 줄었어요. 반면 아침을 안 먹은 그룹은 겨우 0.7kg, 허리둘레는 2.7cm 감소했죠. 그리고 12개월 후에는 두 그룹 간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아침을 먹은 그룹은 더 날씬하고 건강한 몸을 유지했지만 아침을 거른 그룹은 결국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죠. 자, 아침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 다이어트 성공 팁. 자, 이제 아침을 먹는 게 중요하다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뭘 먹어야 할까요?
그냥 빵 한 조각, 과자 한 봉지로는 부족합니다. 단백질 삶은 계란이나 두부, 요거트를 추가해보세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섬유질 귀리나 통밀빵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소화를 돕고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비타민 과일 한 조각, 예를 들어 사과나 바나나는 좋은 선택입니다. 아침을 이렇게 챙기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치고 간식 욕구도 줄어들어요. 오, 재미있는 상상. 여러분의 내일은 어떨까요? 이제 잠깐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내일 아침 여러분이 아침을 챙겨 먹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을요. 그리고 3개월 후 목표 체중을 이루고 거울 속 날씬하고 건강한 여러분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미래의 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다이어트 성공률이 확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내일 아침 무엇을 먹을지 오늘 밤 미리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침을 거르는 건 결코 다이어트의 지름길이 아니에요. 오히려 건강한 아침을 챙기는 것이 몸과 마음, 그리고 체중에도 가장 좋은 방법이죠. 여러분, 오늘부터 아침 습관을 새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아침 식사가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얼마나 바꿔주는지 직접 경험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